아, 사고 친 것 같은데.
좋아! 정말 오지까지 왔습니다, 오늘은. 어, 오늘 의상 어떠세요? 입춘이 지났잖아요. 지금 바깥은 다 눈밭인데요. 개춥죠? 근데 <laughs> 여러분이 보실 때쯤에 조금이라도 따뜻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을 했습니다. 어디로 가나요?
소방청 소속기관이 어디, 어디 어딘지 알아요?
네. 연구원 등등이 있겠죠?
뭐 등등이 뭔데? <laughs> 박수 치면서 생각하지 마.
<laughs> 연구원은 교과서에서만 봤어요. 다른 직원들한테 물어봐도 연구원 너무 생소해. 일 급 비밀을 캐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게 제 임무가 아닐까. 제가 알고 있는 박사님들은 포켓몬스터의 오박사님, 몽키 매직 이박사 이 정도 알고 있거든요.
이제 입구입니다.
창고 아니에요? Let's go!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짱 어디 있습니까?
짱 이 층으로 가시면 됩니다. 지금 만나러 가시죠.
어, 근데 누구세요? 한껏 꾸미셨는데?
원래 꾸며져 있습니다. 같이 가보실까요?
어? <laughs> 어?
아, 빨리 가시죠, 빨리.
아이, 말빨이.
국립소방연구원에서 언론 홍보 담당자 하고 있는 연구원 김용현이라고 합니다.
네. 어, 안녕하십니까?
왜 십습니까?
아, 반갑습니다.
아니, 아까 인사했잖아.
어, <laughs> 이 주작이 걸렸네요. 쭈니쩌니 주작이었습니다, 여러분. 쭈니쩌니 송반장입니다.
말은 많이 듣고 많이 봤는데 여긴 또 처음이네.
네. 아.
어, 윤 피디도 왔어.
어떻게 저희를 이 먼 곳까지 초대해 주셨어요?
우리가 오겠다는 건데?
아, 그래요? <laughs> 그래요? 어떤 막 중점적으로 하고 있는 게 있는 거예요, 연구원에서?
국립소방연구원인데 우리 소방가족조차도 연구원에 대해서 잘 몰라.
어,
일반 시민들은 더 말할 것도 없고
저도 처음 왔고 교과서에서만 봤어요.
하는 일에 비해서 덜 알려졌다.
어떤 일을 하는 거예요, 근데?
소방에 관련된 건 다 한다고 보면 돼.
근데 그러기 위해서 너무 외진 곳에 이, 있는 거 아니에요?
공기는 좋죠. 반딧불이 나오는 청정지역이거든.
아, 반딧불이 나와요?
국립소방연구원은 지금 신축 공사 중에 있어요. 내년이면은 완공이 될 테고.
거기는 반딧불 나오나요?
거기는 사람이 많아서
그럼 제가 오늘 기대하는 아이언맨의 자비스 같은 건 못 보는 건가요? <laughs> 피곤하시죠? 쭈니쩌니 안 보셨죠?
내 자유를 간섭하려고 하지 마.
이런 점은 꼭 홍보를 좀 국민들이 하게 해줬으면 좋겠다.
캐치해가지고 좀 널리 알려줬으면 좋겠다.
사전에 뭐 검색해본다든가 일절 하지 않았어요. 잘했죠?
잘하셨습니다.
<laughs>
선입견이 없어요.
안녕하십니까. 어? 지금 막 모니터에 불이 들어왔는데? 아, <laughs> 어떤 업무를 하시는 거세요?
소방공무원들 이제 현장 안전사고에 대해서 예방 혹은 피해 최소화를 할 수 있게 그 관련된 연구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결혼하셨어요?
아니요, 미혼이에요.
외신돼 있어서 그래요. 일문도 홀칠하시고 엄청 전문적이신데 여자친구가 없다는 건 말이 안 되거든요.
없다고 말씀은 안 드렸는데.
걸렸다 요놈.
아닌 게 아니라
아이고, 죄송해요.
아, 냅두시면 돼요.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십팔 년 묵은 오래된 사람입니다. 굉장히 유명하신 분.
아, 아 진짜요? 뭘로 유명하세요?
그래요? 전 당 대표랑 이름이 같은. <laughs>
아, 아, 어, 야, 어?
네, 한국입니다.
맞네? 십팔 년 동안 하면서 가장 뿌듯했던 일이 있을까요?
화학 전공자로서 이제 소방에 접목할 수 있었던 게 화재 증거물에서 이제 유류 성분 이렇게 감정하는 그런 기법을 사실 제가 다 세팅을 했기 때문에 좀 뿌듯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가족 사랑이 애, 엄청 애틋하신 것 같아요.
아, 네.
가족 사진이 모니터 앞에 엄청 크게 있네.
아, 주말부를 하고 있어가지고.
아, 진짜요? 많이 보고 싶겠어요.
뭐 그렇진 않고요. <laughs> 자, 예. 주말마다 보고 있어서. 예.
이분은 편집 안 하겠습니다.
아, 네. <laughs>
이리 오너라.
네.
<laughs> 출신이 특이하다고 들었어요.
아, 네, 저 간호사 출신.
약간 보건소 같은 느낌 아니죠? 여기, 여기서.
그거는 아니죠. 아, 그건 아니고.
<laughs>
전국에 있는 소방 공무원들 대상으로 하는 정기 건강검진 있잖아요.
아, 어, 네네.
특수검진이라든지.
음.
기대가 되는 공무원입니다.
아, 유튜브와 떡상을 하려면은 중요한 정보가 필요하거든요. 아직 공개되지 않은 정보가 있을까요?
아, 그런 건 <laughs> 저희가 뒤에서 연구를 하면서 좀 더 개선이 되고 더 좋은 일을 할 수 있게 해주는 네, 그런 분들도 있구나라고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뒤에서 이렇게 도움을 주시는 분들이 항상 빛을 바, 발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훈훈. 안녕하세요. 여기서 어떤 업무 하세요?
위험물 판정 업무를 보조를 하고 있고 기타 모든 행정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아, 아 진짜요?
네.
아, 고생 많으십니다.
언제나 그러죠. 저는 늘 고생을 합니다.
절 어디로 이끌어 주시는 건가요?
연구실인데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여기는 비밀입니다.
화재 감정 분석동. 저희 마스크나 이런 거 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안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국립소방연구원의 씨에스아이라고 하는 화재를 감정 감식하는 화재 원인을 알아내는 그런 곳입니다.
음, 음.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소개 좀 해주세요. 여기 어떤 거예요?
전국 시도에서 화재가 많이 발생한 것에서 자체적으로 화재 원인을 밝히기 어려운 감정물에 대해서 예, 예, 예.
네. 네네. 처리가 안 된다. 도와줘요. 이러면은.
예, 잠깐만, 이거 또 <laughs>
아, 괜찮, 편하게, 편하게 말씀하셔도 돼요. 네.
대본이 없어가지고.
<laughs> 원래 뜻이 있으세요? 이런 쪽으로?
감정 분석 업무가 한 사람의 인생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중요한 업무거든요.
소방에도 이게 불만 끄고 이런 게 아니, 불만 끄고 이런 게 아니라 진짜 적성에 맞는 다양한 분야들이 있는 거.
소방관에서도 공부를 더, 더 해서 깊이 파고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아, 저도 얼른 찾아야 되는데 둘러보면서 찾고 있어요.
금속 조직의 전기적인 원인이 어떤 현상이 있어야 그런 게 판정이 되는지 한번 알려드리고 싶어요.
어, 어, 네, 좋습니다.
네. 요 보시면 이거 정상적인 전기선인데 여기 보면은 망울 모양으로 용융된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네네.
이 내부를 절단한 면을 보시면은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요 용융된 경계면이 뚜렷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녹아 흘러서 이렇게 쇼트된 거를 볼 수가 있죠.
아, 뭉개졌구나.
네, 이
어, 피곤한데요?
머리 아파요? <laughs> 잠깐 쓰, 잠깐 누워 있으세요.
<laughs> 아, 아무나 하는 게 아니네요. 이게 의뢰 들어오는 게 상당히 많을 것 같아요.
지금 삼백 건 정도 여건 되고요. 점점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재밌게 하고 싶어요. 근데 주제라든가 이런 게 이제 좀 사고라든가 무겁다 보니까, 그래서 저도 예전에 홍대에서 그, 그 힙합 스피스로 이제 공연도 했었고, 비트박스도 했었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진짜요? 하연호, let's get it!
피스.
저희가 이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봐주세요.
아, 사고 친 것 같은데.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막판에 또 이리 조용히 지나가는데 끼를 발산해버렸네.
요즘 대세이죠. 전기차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연구를 하고 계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어, <laughs> 안녕하십니까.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무슨 실험을 하신 거예요?
저희 이제 전기차 이제 이게 배터리인데 이 배터리를 이제 화재를 내서 얼마나 위험한지를 한번 보는 거죠.
네네. 여기서 실험을 하는 거예요?
아니요, 여기서 실험하면 이제 제가 옷을 벗을 수 있고요. 주로 저희는 이제 강원도 삼척에 가서
왜 여기 연구소인데 여기선 안 하고 삼척까지 가서 하는 거예요?
예, 이 화재를 견딜 수 있는 설비가 우리 연구원에는 없어요.
오늘은 그러면 실험은 딱히 못 하는 거네요?
지금 열어놓은 거 배터리 한번 보실까요? 여기 배터리를 이제 실험하려고 제가 커버를 열어놓은 상태고요.
네. 아, 그럼 요즘에 막 전기차 화재도 많이 나고 하잖아요.
예.
그럼 확실히 대, 대응책이 나온 건 아닌 거죠?
저희 소방에서는 현재 기술 수준에 맞게 어느 정도 대응은 적절히 하고 있어요.
네. 일반 국민들은 혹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일반 국민들은 이제 전기차 화재가 나면 신고부터 하셔야죠.
네.
일반 시민들이 하실 수 있는 역할은 없습니다.
아, 현재까지는?
예.
아, 아, 진짜요?
앞으로도 없을 거예요. 위험하기 때문에. 예.
혹시 조금 안심시켜줄 말이나 하여튼 그런 게 있을까요?
아, 충분히 있죠. 전기차 화재가 났을 때 우리 소방이 들어가서 해결 못했던 사건은 없어요.
네.
그럼 인천 청라는 왜 해결을 못했냐?
네.
소방관이 못 들어가서 그래요. 차량이 세네 대가 불이 나게 되면 소방관이 목숨을 걸어도 들어갈 수 없어요.
네.
그런데 이거 말고 대부분의 전기차 화재는 저희 소방이 출동해서 대부분 다 진압을 완료를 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국민들께서는 소방을 믿어주시면 되는 거죠.
음.
저희는 항상 안전하게 소방관이 진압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 목적이 이 분야에 대해서 즐기고 있는 게 보여요.
예, 예.
재밌어하고 약간 전문성이 느껴지니까 확실히 시, 신뢰가 가는 것 같아요.
좀 힘든 모습을 많이 보여주세요. 그래야 뭐 얼굴이라도 좀 오르지 않겠어요? 이렇게 너무 예.
아유, 지금 얼굴 뽀얗시고 지금. <laughs> 네.
운 좋게 경험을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조금 제가 쓰임새가 있다는 게 그게 좀 보람이 있습니다. 네.
아, 이렇게 힘써주시는 모습을 소방 공무원들이 알아야 돼요.
네. 많이 알고 계세요.
아, 그래요?
<laughs> 실험하는 모습도 보여드리면 참 좋을 텐데 이 배터리 실험 자체가 위험해요.
그러니까요. 다음에 속초 한번 가실 때 불러주세요.
네, 삼척입니다.
<laughs>
네.
어떠셨어요? 레전드입니다, 레전드.
아, 정말 전문가라고 <laughs> 소개를 해도 무색하지 않을 정도로 이 분야의 전문적인 사람입니다.
네. <laughs> 그거 아세요?
어떤가요?
로봇 같으세요. <laughs> 여기는 그러면은 과학실로 재현을 해놓은 거예요?
과학실에서 표본병이 이제 깨졌을 때 이 포르말린 액이 누출됐을 때 대응하는 기술을 금방 예, 예, 발현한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음. 음. 포르말린 이 화학 사고가 빈번히 일어나는 건가요, 그럼?
최근 칠 년간 소방청 화학사고 통계에서는 랭킹 육 위입니다. 육 위. 육안으로는 액체로 보이지만 이 포르말린 액체가 이렇게 기화된 포름알데히드라는 이 기체는 이놈이 일군 발암물질입니다.
폼알데히드. 학생들 입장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예전에 어떤 사례가 있었냐면 초등학생 친구들이 선생님한테 꾸중 들을까봐 이거 밀대로 다 밀었어요. 포르말린 액체를 표면적을 넓혀서 더 화를 키우는 그런 사례가 있었어요. 대피를 하고 일일구에 신속한 신고가 최선입니다.
네.
뿐만 아니고
화학물질 관련해서 연구를 계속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방공무원은 현장 대응에 그 향상된 대응 기술을 발휘하는 거기 때문에 나름 만족하고 있습니다.
어. 특별한 목표 같은 거 있을 것 같아요. 소방 조직에서 개인의 목표라고 해야 되나?
그 동료 소방 공무원분들 현장에서 많이 고생하시고 하는데 우리 대원의 안전이 나아가 국민 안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촬영할 때마다 항상 소방공무원으로서 촬영한다 안 하고 그냥 국민 개인의 한 사람으로서 촬영한다고 임하, 이, 하고 있거든요. 그럴 때마다 이런 분들 만나면은 솔직히 제가 든든하고 그렇습니다. 여기 성과가 빵빵하네요. 여기 과연 어? 영화 보고 계셨네요? <laughs> 아, 그래서 구석탱이 있었구나. <laughs> Who are you?
I'm fine, thank you.
아, 어, 여기가 약간 실적이 좋은 편인 것 같아요.
<laughs> 네. 저희가 거의 일 등이죠.
어쩐지 어깨가 올라가셨어요.
네.
<laughs> 연구원으로 오고 싶은데 아 이게 입국 컷 당할 것 같은 느낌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뭐 자격증이 있어야 되는지.
국립소방연구원은 언제나 열려 있고요. 모든 분들이 지원하실 수 있는 그런 자유로운 기관입니다. 예, 전공이나 그런 경력, 학력에 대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두드려 보시면은 저희가 다 알아보고 여러분들을 이끌어 드릴 겁니다.
어. 잡코리아에서 나오셨어요?
국립소방연구원 왔는데 느낌은 어떠세요?
네. 처음에는 어라?
음.
이랬어요. 이게 한 분 한 분 만나보면서 이렇게 하니까 와, 왜 이제야 왔을까? 일 년 반이 돼도 왜 이제 왔을까?
아, 화는 내지 마시고.
<laughs> 아, 너무 좋았어요.
<laughs> 예.
국민의 안전뿐만 아니라 소방공무원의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서포트 해주신 분들이 진심을 다해서 하는 모습이 보이니까 감동받았어요, 저는.
아, 감동이에요.
네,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실제로 실험에 참여를 했다면 더욱더 좋은 모습을 보여줬을 텐데 아쉬워서 다음에 또 불러주세요.
네. 음. 재현 실험 이런 거 할 때 초청을 하겠습니다.
어, 약속.
약속 도장.
이 영상을 진짜 현장에서 일하는 소방공무원들이 꼭 봐서 진짜 좀 느껴봤으면 좋겠어요.
현장의 소리를 많이 들으려고 해요. 왜 안 해주냐? 이렇게 <laughs> 빨리 안 해주냐? 화를 내기보다는 좋은 눈빛으로 저희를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소방이 대통합됐으면 좋겠습니다.
통합됐습니다. <laughs>
<laughs> 소방의 과학화!
안전의 선진화, 소방연구원이 책임지겠습니다.
소방연구원이 책임지겠습니다. 와!
제발요.
언제요? 언제요?
컷.